부귀와 행복한 결혼을 의미하는 길한 신살, 금여는 좋은 의미를 가득 담고 있는 긍정적인 신살입니다. 금여를 가진 여성은 선량하고 온화하며 외모가 아름다운 편이고 부유한 경향이 있습니다. 남성이 금여를 가지고 있다면 현명한 아내나 여성들의 사랑을 받기 쉬워 행복한 결혼을 의미하는 신살로 여겨집니다. 과거에는 귀족이나 황실에서 금여를 가지고 태어나는 경우가 많았으며 사주 구조가 좋은데 금여까지 있다면 더욱 부귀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평범한 집안에서 태어났더라도 좋은 배우자를 만나 인생이 더욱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금여를 얻은 여성은 재물운과 인간관계가 좋고 인생을 즐겁게 살아가는 경향이 있으며 가족관계와 자식운 또한 좋은 편입니다. 금여를 얻은 남성은 인상이 선하고 자애로우며 성격이 온화하고 행동거지가 올바릅니다. 배우자로 인해 재물을 얻기 쉬우며 자식복도 좋습니다. 사주 구조가 좋으면 금여의 긍정적인 장점이 발현되어 인생이 순탄하게 흘러가고 성격이 좋아 윗사람의 총애를 받기 쉽고 귀인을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의 사주 내에 금여에 대한 형충파해가 없다면 긍정적인 작용을 하지만 형충파해로 인해 글자가 깨져 있다면 그 긍정적인 효과가 약해지거나 부정적으로 발현될 수 있습니다. 대운이나 세운 등 운의 흐름에 따라서도 변화하지만 본래 금여를 가지고 태어났다면 그에 따른 영향이 삶에 지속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